서울 교외의 한적한 주택, 저녁 햇살이 거실 창가로 스며든다.
오늘따라 집안이 더 조용한 것 같네.
그냥 편하게 있어. 엄마도 곧 내려오실 거야.
나 요즘 일이 많아서 조금 예민했어. 괜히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
괜찮아. 내가 힘들 땐 내가 옆에 있잖아.
평화로운 듯 보이는 순간 곧 닥쳐올 폭풍을 아무도 예감하지 못하고 있었다. 거실 문이 갑자기 열리고 시어머니가 날카로운 표정으로 들어선다.
며느라기, 이 사진 좀 설명해 보겠니?
어머니, 그건 그냥 오해예요.
오해라고? 다른 남자와 다정히 팔짱 끼고 있는 게 오해란 말이냐?
엄마, 제발 진정하세요. 아직 무슨 일인지.
내 눈으로 똑똑히 봐라. 내 아내가 다른 남자와 웃고 있는 모습이다.
정말이에요. 단순한 동료일 뿐이에요.
동료와 저렇게 다정하게 나를 바보로 아느냐?
제발 사실대로 말해줘. 정말 아무 일도 아닌 거야?
나 더는 숨길 수 없어.
순간 거실 공기가 얼어붙고 모든 시선이 며느리에게 쏠린다. 방으로 들어온 며느리는 무거운 공기 속에 홀로 앉아있다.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 왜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했을까? 남편 얼굴을 떠올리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문 밖에서 다 들었어. 넌 왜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미안해. 순간의 외로움이 모든 걸 망쳐버렸어.
그 한순간의 잘못으로 우리의 모든 시간이 무너졌다.
그들의 대화는 벽 너머로 시어머니의 귀에도 고스란히 들린다.
이 집안의 기둥을 바로 세워야 한다. 이제는 내가 나설 차례구나.
깊은 밤 시어머니는 거실에 홀로 앉아 전화를 붙잡는다.
여보세요, 맞습니다. 부탁드린 자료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고 오직 결단만이 가득하다.
이 집안을 더럽힌 죄는 반드시 바로잡아야 해.
엄마, 무슨 전화를 그렇게 급하게 하세요? 아들아, 이제는 네가 눈을 떠야 할 때다. 저도 이제 피하지 않겠습니다. 진실을 끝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드디어 숨겨진 힘과 네트워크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다음 날 마을 이웃들 사이에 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간다.
들었어? 저 집 며느리가 외도를 했다잖아.
정말이야. 겉으로는 그렇게 단정해 보이더니.
시장, 미용실, 카페까지 온 동네가 그 이야기로 들끓는다.
시어머니가 그냥 넘어갈 분이 아니시라던데.
이게 그냥 가정 문제로 끝날 리가 없지.
남편 직장에도 소문이 번지고 차가운 시선이 그를 따라다닌다.
이제 모두가 알게 되었으니 숨을 곳도 없다.
무거운 침묵 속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나 어머니와 아내를 바라본다.
이제 더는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제발 나를 버리지 말아줘. 한 번만 기회를 줘.
기회는 이미 충분했어. 하지만 이제는 달라.
옳은 선택을 해야 한다, 아들아.
엄마, 저도 이제 어른입니다. 저 스스로 판단하겠습니다.
남편의 눈빛 속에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의지가 빛난다.
엄마, 아내를 무조건 몰아붙이지 말아주세요. 진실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내가 그렇게 말한다면 나도 물러서겠다.
젊은 세대의 결심은 가정의 흐름을 바꿀 첫걸음이 되었다. 며칠 뒤 거실 중앙에 며느리가 무릎을 꿇는다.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저의 어리석음이 이 집안을 망쳤습니다.
이제야 무릎을 꿇는구나. 늦었지만 듣겠다.
순간의 외로움과 욕심이 저를 눈멀게 했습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더는 이 모습 보고 싶지 않아요.
내 잘못을 인정하는 건 좋다 하지만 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라.
다시는
목숨을 다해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것을 맹세합니다.
긴장 속에서도 작은 변화의 기운이 감돌기 시작한다.
이 말 내 평생 잊지 않겠다.
무거운 대화 속 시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힌다.
사실 나도 너희에게 숨긴 게 있다.
엄마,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예요?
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외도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난 끝내 말하지 못했다.
어머니, 그런 아픔이 있으셨군요.
그래서 내가 저지른 잘못이 더 용납되지 않았던 거다.
이제야 모든 게 이해됩니다. 엄마의 분노가 어디서 비롯됐는지.
저도 더 이상 숨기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거짓 없이 살겠습니다.
진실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었다.
이제 선택은 내 것이 아니라 너희 둘의 몫이다.
우리 가정을 지켜낼 방법을 함께 찾겠습니다.
세 사람은 다시 거실 중앙에 앉아 마지막 결정을 앞두고 있다.
아내를 용서하겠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든 받아들이겠습니다.
다시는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 그리고 가정을 최우선으로 할 것.
네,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나는 여전히 내가 못마땅하다. 하지만 아들의 결정을 존중하겠다.
조건부의 용서가 내려지자 방 안 공기가 한층 가라앉는다.
엄마, 이제는 우리 모두 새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 시작이 중요하다. 끝까지 지켜보겠다.
며칠 후 세 사람은 다시 식탁에 둘러앉아 조용히 식사를 한다.
작은 것부터 다시 쌓아가겠습니다.
나도 너를 지켜보며 함께 노력할게.
아직 의심은 남지만 가족이기에 끝까지 함께할 것이다.
상처는 깊지만 새로운 희망이 싹트기 시작한다.
진정한 용서는 행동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가진 것이 아니라 지켜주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이야기가 재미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